사람들은 원하는 물건을 찾고 구매하기 위해 네이버에서 검색합니다. 하지만 결제 단계에는 많은 걸림돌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쇼핑 검색을 더 편리하게 만들고자 합니다. 이제 검색을 통한 쇼핑이 더 간편해집니다. 보다 진화된 간편 결제를 도입하고 더 나아가 자체 분석 데이터를 통해 인증 없이도 안전하게 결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소비자와 판매자를 연결합니다. 네이버 블로그와 카페에서 보다 안전하고 쉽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계좌번호, 연락처 등의 개인정보 교환 필요 없이 네이버 아이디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네이버 페이에 가맹된 병원이나 펜션을 이용할 때 보다 손쉽게 상담하고 예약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에게는 편리한 쇼핑 경험을, 판매자에게는 성공적인 비즈니스 기회를. 네이버에서 더 편리하게 쇼핑하세요. 네이버 페이.